제 채널에서 한 가지 영상만 보셔야 한다면 무조건 이 영상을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살짝 어려운 내용일 수 있어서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은 영상을 끄실 수 있는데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 거고 여러 번 보시면서 이해하시고 삶에 적용하시면 적어도 이 영상을 본 몇 분의 인생은 완전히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은 높은 자존감을 갖고 싶어하죠. 특히 뭐 남자는 자신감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자신감이 있어야 여자들도 좋아하고 남자들끼리 있을 때도 인정받고 그럽니다. 자신감, 자존감은 자존심이랑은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누가 여러분 욕을 했을 때 자존심만 있는 사람은 이 새끼 나한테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기싸움을 하려고 하고 자기를 방어하려고 한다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똑같이 화날 수도 있고 기싸움 할 수도 있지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선택지가 있는 좀 여유로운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허세 부리고 센 척하는 자존심만 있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 앞에서 여유 있고 자존감, 자신감이 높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해야 하는 거는 자의식 부시기입니다. 벌써부터 단어가 어렵죠. 자의식이라는 게 뭐냐면 간단히 말해서 스스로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걸 말해요. 누구나 자의식이 있고 자존심 부리고 다 그렇지만 이게 지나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의식 과잉이 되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헬스장에 가서 여러분이 운동을 하는데 뭔가 나만 너무 몸이 안 좋은 것 같고 옆 사람은 막 무게 100kg, 200kg 드는데 나만 10kg 이렇게 들어서 뭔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것 같고, 이런 자신을 의식하는 것들이 자의식이라고 할 수 있고 지나치면 자의식 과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하는 행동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거를 경계하셔야 하는데 인스타에 뭐 셀카를 맨날 올리는 것도 자의식 과잉입니다. 이해가 쉽죠? 간단히 말해서 자의식이 커질수록 자존감은 낮아진다. 자의식을 내려놓을수록 자존감은 높아진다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자의식이라는 거는 또 어떻게 줄이냐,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내가 자의식 과잉일 수 있다는 거를 인식해야 합니다. 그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자세를 교정하려고 하면은 어떤 자세가 틀렸는지부터 알아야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자의식을 줄이기 위해서는 내가 이 상황에서 자의식 과잉일 수 있겠구나 하는 거를 미리 알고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 단계는 자의식을 부시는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뭐 아까 인스타 얘기를 했는데 인스타그램에 보정 떡칠한 사진만 올리면서 사이버 세상에서만 여신, 남신인 사람은 계속 그 세계에서 더 멋있는 사진 올리려고 난리를 치거든요. 일부러 가고 싶지도 않은 식당에 괜히 인스타에 올리면 그럴듯해 보이지 않을까 하면서 가서 사진 찍고, 백화점 명품관 가서 사지도 않으면서 사진만 찍고, 그리고 자기가 산 것처럼 허세를 부린다든지 이런 유형의 자의식 과잉들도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인스타를 아예 지워버려서 그 가상의 세계에 자신을 없애는 방법도 있고, 일부러 화장 안 하고 보정 안 한 엽기 셀카를 올려서 아, 내가 꼭 보정한 사진만 올리지 않더라도 세상이 무너지지 않는구나, 이런 식으로 본인이 고집했던 그 캐릭터를 부셔보는 거예요. 뭐 또 다른 유형으로는 남자들 중에는 특히 논리충, 설명충들이 있어요. 무슨 뭐 정치 얘기든 경제 얘기든 나오면 본인이 그 얘기에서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논리로 그 어떻게든 이기려는 스스로에게 자기애를 느끼는 거죠. 이런 습관이 있는 분들은 여자들한테든 남자들한테든 인기 있기가 힘들어요. 누가 좋아해요, 그런 사람을. 이런 분들은 자의식 부시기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무슨 얘기가 나왔을 때 원래는 이겨먹으려고 발악을 했던 스스로의 모습이 있다면 이번에는 져볼까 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 되게 마음이 편해지고 상대방도 이 사람은 내 얘기 잘 들어주네 하면서 여러분에게 호감을 가질 거예요. 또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길에서든 어디서든 번호를 물어보려고 할 때 긴장되잖아요. 그게 다 자의식이 엄청 세져서 그렇거든요. 거절당하면 어떡하지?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자의식 과잉을 아예 없앨 순 없지만 낮추는 방법은 빨리 거절을 당하는 거예요. 일단 거절을 당하면은 쪽팔리고 힘들고 뭐 다 그렇지만 마음 안쪽에서 텐션이 오르고 아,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이런 뭔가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생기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것도 같은 원리로 나는 소중한 사람이어야 돼. 그러니까 번호를 물어봤다 괜히 거절을 당하거나 누가 지나가다 보면 안 돼. 이런 자의식을 깨버림으로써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여유가 생기는 거죠. 길거리 헌팅이 단순히 여자 번호 따서 여자친구를 만들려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이런 자의식을 깨는 훈련도 되거든요. 실제로 헌팅을 정석적으로 많이 하신 분들을 보면은 어디 가든 적어도 자신감 없어 보인다 라는 말은 안 듣는 것 같아요. 이게 다 자기도 알게 모르게 자의식을 부시는 경험을 했기 때문이죠. 길거리 헌팅뿐만 아니라 자의식을 부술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많아요. 평소에 안 하던 새로운 시도로 하면은 보통 자의식이 부서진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훈련법은 다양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평소에는 미용실에 가서 낯가리면서 조용히 있었다면은 말 한두 번씩 더 걸어보고 샴푸해주시는 분이 시원하게 해주시면은 아, 시원하네요 <laughs> 이런 것도 괜히 해보면서 기존에 갇혀있던 정신적인 세계관을 넓혀보는 거죠. 그렇게 본인을 의식을 안 하게 되니까 조금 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말하게 되고 그 모습은 결국 자신감 있고 주관이 있는 모습이 되는 거다. 그래서 자존감이 높아지고 자신감이 있어 보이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습니다. 자존감은 높일 수 있는 거구나. 그리고 그 자존감을 높이려면은 자의식을 부셔서 자의식을 줄여야 되는구나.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세계관을 넓혀야 하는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자를 많이 만나보는 거예요. 까여보기도 하고 잘 돼보기도 하면서 자의식 부식이랑 세계관 넓히는 거는 자연스럽게 그냥 되거든요. 오늘 영상은 진짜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해 안 되시면은 여러 번 돌려보시고 친구들 중에 논리충이나 자의식 과잉이다 이런 분들한테 공유를 한 번씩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